학사보고. 지금부터 춘천 금강불교대학의 학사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973년 8월 본 종단 중창조이신 상월 원각 대조사님께서 불교 중흥과 인재 양성을 위하여 금강학원을 설립할 것을 명하셨습니다. 2004년 춘천 삼운사 종합불교회관 납성을 계기로 신도의 증가와 지역 불자들의 여망에 따라 종정 예하이신 김도용 대종사님의 인가를 얻어 동년 1월에 춘천 불교를 설립하였습니다. 초대 학장에 철학박사 이재창 학장님을 임명된 이래 2대 학장의 김월도 스님, 3대 학장의 이월장 스님, 4대 학장의 정도웅 스님, 5대 학장의 서덕재 스님, 6대 학장의 엄행주 스님, 7대 학장의 정월중 스님이 임명되었습니다. 2004년 3월 2일 개교 이래 제1기 신입생 120명의 입학식을 시작으로 지난해 2021학년도 제18기까지 총 1829명이 입학하였습니다. 2022년 3월 8일 제17기 졸업생 30명을 비롯 현재까지 총 990명의 졸업생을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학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춘천 삼운사 금강불교대학 총동문회장 황환준.